안녕하십니까. 노년의 행복한 성생활을 위한 야심찬 성토크, 성생활 백 세 프로젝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또 백 세 성생활 모범이 되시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적군과 비사의 대가 육십 대 변강쇠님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low and soft를 즐기는 강세입니다.
여전히 신혼처럼 사시는 육십 대 크리스탈님을 또 모셨습니다.
영원한 신혼 크리스탈입니다.
지난 시간 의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 나눴죠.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삽입의 기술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은 남녀 일체감을 이루는 지극히 만족을 주는 과정이죠. 우리가 제삼 화에서 되살리는 법에 대해서 토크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크리스탈님 남편은 여전히 이십 대를 유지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변강쇠님은 육십 세를 넘겼는데 지금 상태가 어떻습니까?
저희들은 뭐 거의 매일 를 하기 때문에 항상 방 꼴림 상태입니다. 건드리기만 하면 뭐 되는 편이죠.
됐을 때 각도가 어느 정도 됩니까? 이 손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면은
구십 도는 훨씬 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한 이십, 삼십 대 수준인데요. 역시 놀라운 분들 제가 모셨네요. 그러면은 뭐 항상 잘 되지만 잘 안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우리 변강쇠님 어떤 응급 처방을 내리십니까?
발기가 안 될 때 이렇게 시도를 해보면 가다가 발기가 풀리거나 또 상대방도 만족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발기가 뭐 강직하게 안 될 때는 굳이나 세워서 성생활을 하려고 그렇게 시도를 안 하는 편입니다.
음, 그래도 좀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떤 응급 처방을 하십니까?
주로 그 뭐 동영상을 볼 때도 있고 또 안 그러면 와이프가 이제 그 deep throat으로 주로 해주는 편입니다.
음, 아, 강하게 빨아줘서 일으킨다는 얘기죠?
예, 목구멍 깊숙이.
음, 예. 우리 크리스탈님은
저는 오일을 많이 사용해서 오일을 통해서 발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오일도 있어요.
음,
응급처치 그런 방법으로 그런 오일을 좀 사-, 쓰고 있어요.
주로 무슨 종류의 오일이 들어가죠? 에센스 오일?
네, 에센셜 오일인데 좀 강력한 그런 오일이거든요.
그 종류를 약간 좀 말씀해 주시죠.
온가드 오일이라고 있어요. 내 몸을 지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오일인데 그 오일을 그 남성의 를 올리고 그 이제 밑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려요.
예. 음.
그러면은 굉장히 강력해서 그 애가 놀래요. <laughs>
음. 에센스도 기니까 일종의 기를 주는 거죠.
네. 네.
어떤 성분이 그 많이 들어있죠? 뭐 일랑일랑 이런 종류죠?
이제 일랑일랑이라는 오일도 있는데 그 오일도 사용해도 굉장히 좋아요, 남성들에게.
네. 음.
근데 이제 온가드 오일에는 다섯 가지 오일이 이제 섞여져 있어요.
음.
그 오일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것은 중개 역할을 하는 그런 오일들을, 베이스 오일을 바른 다음에 해야 돼요. 너무나 강력해서 벌떡 일어나서 <laughs> 뛰어다녀야 돼요.
음. 음.
<laughs>
그런 제품이 있군요. 특별히, 그죠?
네, 네.
자, 그렇다면은 삽입을 주로 받는 걸 좋아합니까? 아니면은 해주는 거를 주로 좋아합니까?
기분에 따라서 어느 때는 제가 받기를 원하는 때가 있고 어느 때는 이제 해주길 원하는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해줄 때도 좋고 받을, 받을 때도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리드할 때는 이제 제가 이제 해주는 그런 이제 입장에서 이제 하면은 저 나름대로 또 쾌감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럼 우리 변강 선생님은?
저희들은 뭐 시작할 때는 제가 주로 삽입을 하고요. 이제 끝날 때, 그럴 때는 이제 여성으로 와이프가 해주는 그런 편입니다.
음, 주로 이제 그런 패턴입니까?
예, 남성으로 충분히 한 적어도 한 이십, 삼십 분 이상 이렇게 삽입을 하다가 이제 마무리할 때는 와이프가 위로 여성 올라와서 해주면 제가 이렇게 꼭 끌어안고 삽입된 상태로 있는 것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지금 당장 포브레인 행복 지도를 펼쳐 내 안의 유토피아를 항유하십시오. 내 안의 유토피아로 가는 고해상도 행복지도 이제 펼쳐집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요. 상대방이 어떻게 삽입해 주는 것을 좋아합니까?
저는 그 남편이 먼저 이렇게 를 충분히 한 다음에 이게 풍성하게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음,
어, 그럴 때 이제 남편이 이제 삽입을 할 때 그게 가장 행복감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음,
충분한 가 있어야 저에게 있어서 만족한 그 삽입의 그 경지가 오르는 것 같아요.
음. 주로 몇 분 정도 하십니까?
<laughs> 그 시간 개념은 내가 몇 분이다, 뭐 몇 시간이다 이걸 생각을 안 하고 해요. 그런데 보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간 거죠. 보통 한 시간, 두 시간이 흘러간 가운데 마지막에 이제 삽입을 하게 되는데 보통 두 시간 이상은 넘는 것 같아요.
와, 대단하십니다. 우리 벽강 선생님은 어떻습니까?
저희들은 저 크리스탈님하고는 좀 패턴이 다른데요.
음,
와이프가 아주 흥분을 잘하는 편이에요, 쉽게. 그래서 저를 한 일 분 이내로 이렇게 하다 보면 본인은 충분히 흥분이 되거든요.
예,
이게 삽입 준비는 되어 있고, 주로 삽입하는 이제 캐치로 이렇게 하는데, 제가 하는 것은 주로 발기력을 유지하면서 강직한 발기력으로 장시간 버텨주는 게 주로 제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예. 삽입에서 그냥 승부를 보내요.
예, 주로 삽입 위주로 이렇게. 이렇게 평상 일상생활이 뭐죠.
그렇다면은 상대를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삽입 방법이 있습니까? 자기만의?
남편이 이제 삽입이 되어진 상태에서 제가 이제 케겔 운동과 같은 이제 그런 힘 조절을 해요.
음, 음,
이제 조였다가 늦췄다가 조였다가 늦췄다가 하면은 이 남편의 그 부분에서 이제 굉장한 자극이 오나 봐요.
음.
예, 그러면 이제 남편이 까지 경험을 할 정도로 그런 이제 테크닉을 가지고 있죠.
움직이지 않을 때 일로 이렇게 다양하게 조여준다는 얘기죠.
예. 네, 삽입된 상태에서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하면서 남편의 성기를 자극하는 거죠. 제 몸 안에서.
부위별로 나누어서 조여서 다양한 부분을 자극을 해준다든가 그런 것도 구사를 하시나요?
네. 네, 그것은 이제 남편이 저한테 해주는 그런 역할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그 한 방향으로만 있으면 잘 안 되잖아요.
예.
이제 몸의 방향을 바꿔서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 방향으로 이제 저의 안에서 자극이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음.
성감에 자극을 주니까 다양한 모습의 그 느낌들이 이제 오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저도 만족하고 남편도 만족하고.
자세를 좀 바꿔서 다양한 자극을 시도한다는 얘기죠.
네, 자세를 바꾸면 더 강력해지더라고요.
예. 우리 저 변강쇠님 어떻습니까?
역시 이것도 저희들은 크리스탈님하고 좀 많이 다른데요. 저희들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 한 자세로 주로 성생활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삽입 후 한 일, 이 분 정도면 와이프가 그 황홀경, 그 삼매경에 이렇게 바로 돌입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 주로 이제 구름 위를 떠돈다든가 우주를 떠도는 이렇게 황홀한 세계를 떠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음.
움직이거나 말을 하면 그걸 깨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대부분 몸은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고요.
음.
그러나 이제 는 밀착이 돼서 속에서 요동을 치고 있죠. 뭐 물고 조이고 밀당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속에서는 활발하게 움직이지만 몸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 그런 정중동의 주로 하는 편입니다.
음. 예. 아주 그 명기를 만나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명기로 개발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처음부터 그렇게 명기인 것 같습니까?
아니요, 저희들에게 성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고 훈련을 한 게 한 구 년 정도 됐는데요.
어.
그때 시작하면서부터 아주 완전 명기가 되더라고요.
음, 공부하고 트레이닝에 의해서 많이 바뀌었네요.
예, 그때부터 이제 몸도 마음도 다 이렇게 새롭게 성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됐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명기는 타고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우리 변강쇠님 체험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공부하고 훈련하면은 누구나 다 명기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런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전혀 빠르게 혹은 뭐 좀 거칠게 하는 적은 거의 없습니까?
예, 요즘 들어서는 뭐 신경지대 그 말초적인 을 유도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이제 황홀경 세계를 하기 때문에 거의 뭐 몸은 기껏 해봐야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제가 혹시라도 발기가 풀릴까 그런 게 우려됐을 때 약간 움직여지는 거 외에는 알아서 뭐 물고 뜯고 다 하기 때문에 제가 피스톤 운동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몸은 거의 둘이 밀착된 상태로 가만히 있습니다.
음, 우리 크리스탈님도 정중동이나 정중정 고요히 합일된 그런 상태를 많이 즐기시죠?
네, 그런 상태도 많이 즐기죠.
예. 오늘 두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두 분 커플은 깊고 합일되는 그런 성생활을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삽입에 대해서 즐거운 대화 나눠봤습니다. 삽입은 남녀의 깊은 합일감을 주는 성스러운 행위입니다. 깊은 합일감을 주지 못하는 는 일방적인 배설 행위일 뿐입니다. 삽입의 기술을 익혀서 일체감에 이르는 성스러운 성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성생활 백세를 꿈꾸는 즐거운 삶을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